안녕하세요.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수성 포레스트 스위첸에서 동호수 담당 맡고 있는 김수경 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실장님, 저희 수성 포레스트 스위첸 할인 분양이 들어가고 나서 조건이 좋다고 소문이 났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분양가에서 최대 15% 할인 혜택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무상 옵션과 환매 조건, 캐시백, 중도금 무이자 혜택까지 수성구에서는 이렇게 많은 파격 조건으로 진행되는 곳은 이곳이 유일합니다.
실장님, 그러면 저희 단지 소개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수성 포레스트 스위첸 정확한 위치는 수성구 파동 118-118번지 1원으로 총 755세대로 공급됩니다. 지하 7층부터 지상 15층까지 총 17개 동, 타입은 29평부터 51평으로 다양한 중대형 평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세대당 1대 1.49 비율로 총 1164대, 아주 넉넉한 주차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 세대의 남동, 남서향 조망과 기존 상품과 차별화된 우수한 단지 특화 설계로 주변 입지에서도 돋보이는 주거단지에 매력적인 커뮤니티 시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수성 포레스트 스위첸 입지로 봤을 때 수성구 중심권에서 남부권에 속해 있지만 신천대로를 통해서 도심권 접근성은 우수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무엇보다 수성 남부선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요. 최종 노선으로 현재 용역 착수를 했고, 만약 여기 들어선다면 저희 입지와 아주 가까운 곳에 지상철이 들어서게 됩니다.
앞으로 가치는 더욱 좋아질 것 같아요. 주변에 수성못도 있고 법이산, 신천 산책로 등 주변 환경이 쾌적해서 거주로서는 솔직히 너무 좋은 입지죠. 이 수성 포레스트 스위첸 정확한 할인 분양가가 어떻게 될까요?
네, 포레스트 스위첸 국민평형인 34평형은 8천만 원 할인을 받아서 4억 5천부터 시작하고요. 40평형은 1억 할인 받으셔서 5억 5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 시점 구매를 고려하는 시청자분들이 중요하게 눈여겨봐야 할 포인트가 뭘까요?
아마 시청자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바로 좋은 로얄동 층수를 선택하는 건데요. 어떤 동 호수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가격 차이는 물론 매매도 편리하기 때문에 바쁘시더라도 서둘러 방문 예약 주시고 여기 오셔서 남은 동 호수를 체크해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 김숙향 실장님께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가지고 공인중개사무소도 운영하고 계시기 때문에 분양 상황이나 세금 부분에 있어서도 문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지금 영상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가 나가고 있습니다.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오늘 자세하게 설명해 주신 김숙향 실장님께서 여러분 자세한 안내 도와드릴 겁니다. 사실 이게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도 직접 오셔서 실장님께 설명을 들으면 이게 영상에 나가기만 한 정보와 또 다르게 고급 정보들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꼭 오셔서 방문하시고 예약하셔서 실장님께 설명 들어보신 거 추천드립니다. 실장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